그렇게.
아.
아이고, 아이고.
야, 그럼 교회로 오면 되지, 왜 여기.
그런가? 몰라, 어쨌든, 씨. 가자. 뭐야, 저거? 후이용.
나 모르고 크래쉬 해버렸다. 저 죽었는데요? 크래쉬 하니까.
아, 크래쉬라 먼저 하시면 안 되는데요. 나중에 크래쉬 해야 된대요.
아, 크래쉬 죽는 거지.
어씨, 개무섭게 생겼네, 이거. 그냥 죽이자.
응, 죽이자. 죽여. 로켓 배치, 발사. 로켓 배치, 발사. 뿅, 뿅, 뿅. 근데 원래 아스트로 팔 부서져야 되는 거 아니야? 부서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, 그거 전장면이야, 전장면.
아,
아스트로 나타난 계기. 허허허.
아까 그 카메라 랩에서 저 카메라 일기가 쓰러졌잖아. 그거랑 연결된 거구나.
어, 그거랑 관련이 있어. 이거 왜 이러냐?
어?
이거 안 쓰러지는데, 얘.
그니까. 야, 그냥 무빙하는데? 튈까?
튀어야 될 것 같은. 잠깐만, 저 왜 저래? 부셔버려! 팡!
튀어야 돼, 튀어야 돼, 튀어야 돼.
응, 부심.
튀어. 아, 크래쉬.
덩더덩. 도망쳐! <laughs>
이제 너가 카메라 랩에서 크래쉬 되는 거구만.
응.
나 화장실 다녀온다.
오프 던지기! 으아, 하, 으아. 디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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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, 도망쳐! 우와!
뭐야 저거?
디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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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, 이게 뭐지? 디도, 디도, 디도.
야, 이 자식이 죽을라고.